있잖아요. 얘 누구지?
저 아니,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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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박세현, 너 인사했어 안 했어 할아버지한테?
했어, 나.
너도 했어? 박세현도 봐봐. 진짜야?
응.
잘했어 인사?
응.
박세현도?
저기 동영상 보면 들어있어.
고맙습니다 다 했어?
어.
아유, 저 가만히 좀 있어봐.
와.
어떻게 싸는 거야?
아빠, 나 너, 난 그거 하나만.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이야, 탑 배틀 트윈 세트. 야, 세연이가 원하는 거다. 빨간색, 파란색.
어, 이거 시우집에 있던 거다.
시우집에 있던 거랑 틀려. 걔는 파란 거랑 빨간색이 아니고 다른 거였어.
파, 아, 맞다.
그치?
너무 커. 야, 나는 작은 것도 세 개다.
좋겠다.
그래?
야, 세영아, 이거 저거네 영화.
어, 알아. 이건 뭐지?
그건 뭐야?
몰라, 뭔지. 아직 끝이 좋다.
야, 시끄러 이씨. 뭐야?
울트라맨 가면이.
헉!
울트라맨 가면이야.
가면!
준우야, 이거 뭐 싸놓으면, 싸놓을 때 쓰면 되겠다.
어.
나 좋겠지?
좋아, 박세현? 좋아?
어.
야, 그냥 빼. 뭐 다 찢었어.
나?
어.
아니, 이 뭔지 제대로 봐야지. 울트라맨 가면! 울트라맨 가면은 가면?
우와, 멋지다.
아니야. 그냥 가면.
가면 아니야?
그냥 가면.
우와.
두 개. 우리 같이 치우라고?
에. 하나씩 하면 되겠네. 형아 하나, 세안이 하나.
나 이거 네.
똑같은 거지?
어.
산타 할아버지가 세연이 하나, 세연이 하나씩 하라고 두 개 주셨나 보다.
뭐?
이건 뭐야? 벨트야?
아니, 근데 누구야?
변신기래.
어, 왜 그냥 뜯어지지 이거? 난 세 개 딱.
와, 세영 좋겠다.
나는?
야!